자, 그런데 그 정성을 받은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까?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는 풍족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부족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는 모든 것이 다 있다, 풍족하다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관계에서 오는 풍요입니다. 감옥은 얼마나 외로운 곳입니까? 없어요. 칠흑 같은 어둠이 깔려 있어요. 밑에서는 물이 흐르고요. 지저분하고 벌레들이 막 기어다닐 거고요. 화장실도 거기 있기 때문에 냄새도요 고약하고요. 먹을 것도 없고요. 게다가 사도 바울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있을 거예요. 파리의 목숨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뭐예요? 이 절망적인 현실에서 당신들이 보내준 사식, 그 얼마 안 되는 여러분의 정성을 받고 나는 너무 풍족합니다. 이것이 자족의 베이스였습니다. 내가 혼자인 줄 알았더니 혼자가 아니었네요. 저를 생각하고 있는 교인들이 있었네요. 저를 위해서 정성을 다해서 헌금을 해준 사람이 있었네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감옥에 갇혀서 혼자 외로움, 고독과 싸우고 있는 나를 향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있었네요. 하나님, 이 아름다운 관계가 있으니 저는 만족합니다. 내 고난과 아픔과 이 고통을 함께 동반하고 함께 공감해주고 기도해주고 있는 교인들이 있으니 하나님, 저는 감옥에 있지만 불만이 없습니다. 여기서 저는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이, 그들의 넉넉한 정성이 나에게 전달되었으니 그 사랑으로 저는 족합니다. 자족이 온 거예요. 여러분, 힘든 인생을 버티게 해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돈, 성공, 부귀, 영화, 지위 아닙니다. 진심이 담겨있는 사랑, 진심이 담겨있는 위로, 그것으로 우리의 빈 마음이 가득 채워지거든요. 그것 있으면 자족하는 거예요. 그것 있으면 행복한 거지요. 여러분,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 마음이 있는지요? 요즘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어려워요. 물가는 왜 이렇게 치솟는지 모르겠습니다.
러시아는 왜 우크라이나를 공격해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생각하면 굉장히 속상합니다. 되는 일도 없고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예배당에 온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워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오셨을 거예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따뜻한 어떤 권사님 아니면 목자의 따뜻한 사랑 때문에, 그분의 권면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도 혹시 있을 수 있을 것이에요. 권사님의 혹은 집사님의 그 따뜻한 용기를 주는 그 한마디 때문에 내가 이 교회에 등록하게 됐어요, 내가 이 교회에 다니게 되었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우리 교회는 진짜 행복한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교회를 따뜻한 교회, 행복한 교회, 넉넉한 교회, 풍요로운 교회, 그런 교회를 만들어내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